안녕하세요. 수집하고 상상하는 수상한 수연입니다. 오늘 대신 읽어드립니다에서 준비한 책은 박완서 마흔에 시작한 글쓰기라고 하는 양혜원님의 에세이집입니다. 양혜원 작가님은 종교 여성학 연구자고 또 박완서 연구자로 다양한 저술과 번역 활동을 해온 교수님인데요. 이런 식으로 어떤 작가를 이제 작가의 책이나 이런 걸 통해서 직접적으로 경험하는 게 아니라 그 작가의 작품이나 작가에 대해서 깊이 연구한 그런 책을 읽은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박완서 작가님을 저의 롤모델 중 하나로 두고 있습니다. 저는 롤모델이 좀 많다고 전에도 <laughs> 말씀드렸는데 그냥 제가 배우고 싶은 부분이 있는 분들은 다 일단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그냥 제 기준에서 <laughs> 제가 롤모델로 삼고 배우고 싶거나 따라하고 싶은 부분을 이제 따라하려고 노력하는데요. 제가 박완서 작가님을 롤모델로 삼은 이유는 사실 거창한 게 아니라 좀 이기적이라고도 할 수 있죠. 네, 그런데 바로 40살에 작가로 등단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문창과를 가고 싶기도 하고 글을 쓰고 싶다는 욕심은 가지고 있었는데 상황이 되지가 않기도 하고 글로 내가 어느 정도 재능이 있는지 모르는데 글을 업으로 삼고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두려움이 되게 커서 뒤로 미뤄두었다가 이제 몇 년 전부터 더 이상 미루기만 하다가는 죽기 전에는 한 번도 해보지 못하고 나중에 결국 되게 후회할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저것 습작을 쓰고 올해 안에는 책 출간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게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은 매일매일 조금씩 쓰고 있고 이 책은 박완서 작가님을 연구한 여성학자의 글인데 어떤 작가의 작품을 아닌 이제 책 속에서 제가 전혀 고려하지 못했던 페미니즘적 시각도 되게 새롭게 알 수 있었고요. 그저 제가 읽어가지고 느껴지는 감상보다 확실히 깊이감이 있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저는 이제 보통 미디어 페미니스트라고 하거나 그저 그냥 남성 혐오만을 하는 것을 일을 하면서 이제 가끔 경험을 했어서 이런 목소리만 커진다면 한국에 제대로 된 페미니즘이 자리 잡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클리셰처럼 머리가 짧다고 당연히 어떤 사람으로 정의해버리는 차별에 반대하면서 차별하는 사람들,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어느 정도 편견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저 역시도 제 경험으로만 편견을 가졌다는 걸 깨닫게 됐고, 이해하고 공감하는 자세로 세상을 살펴보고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건 굉장히 필요한 자세라는 걸 저자를 통해서 배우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책 덕분에 박완서라는 작가가 얼마나 여성의 진짜 평등을 이야기했는지를 좀 더 알게 된 것 같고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사랑하게 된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유명한 몇 권의 소설과 에세이로서는 알 수 없었던 박완서라는 작가의, 아니, 그 박완서라는 사람이 원하지 않는 시대적 비극 속에 살아남으려는 노력이 글로 표현되었다라는 게 정말 새삼, 아, 작가의 피라는 게 흐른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디아민 잉크 중에 작가의 피라고 하는 잉크가 있는데 그 색깔도 굉장히 예쁩니다. 제가 좋아하는 잉크고요. 이야기가 딴 데로 샜지만 <laughs> 책에서는 그런 중간다리 역할을 이 저자가 해주신 것 같아요. 양혜원 작가님이 중간다리 역할로서 미처 그냥 제가 그냥 읽던 감상보다 훨씬 더 다양한 부분들을 알게 됐고, 인생의 고통을 이야기로 승화시킬 수 있다라는 건 참 멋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박완서 작가님은 그 시대에서는 드물게 이제 대학교까지 입학할 수 있었는데 전쟁 때문에 바로 학업을 중단하고 미군 부대에서 일을 하다가 전업주부로 또 결혼을 해서 지내다가 이제 마흔이 되는 때 나목이라고 하는 작품으로 등단을 했었는데요.
그런 내용들 속에서 그동안 본인이 살아오면서 느꼈던 고통들이나 답답함들을 글로 표현을 해냈고 또 미처 보지 못한 속내까지 양혜원 작가님이 책에서 이야기를 해준 것 같아서 앞으로 박완서 작가님의 책을 읽었던 책을 다시 읽게 되더라도 좀 감회가 남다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다른 이제 저자가 어떤 작가에 대해서 쓴 책들을 좀 의식적으로 잘 읽지 않았던 건 그 사람의 생각이 고스란히 저한테 이제 묻어나와서 책을 읽을 때 편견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이런 식으로 어떤 작가, 유명 작가의 깊은 연구를 한 사람들이 쓴 책들은 나름대로 또 내가 읽었을 때보다 다른 시각으로 작품을 보게 해주는 것 같아서 가끔 읽어보면 재밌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책은 마흔에 시작한 글쓰기라고 제목이 되어 있어서 글쓰기에 대한 <laughs> 책인 줄 알고 저는 그 책을 살 때 안에 내용을 잘 안 보고 제목만 보고 사는 경향이 좀 있는데 그래서 글쓰기에 대한 책인 줄 알고 사실 샀거든요. 근데 읽어보니까 그 전반적인 작품 안에서 박완서 작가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이분이 이제 연구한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또 책에서 이제 작품에 박완서 작가의 작품에 이제 몇 가지 문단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저도 생각을 좀 다르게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박완서라고 하는 작가님의 어떤 속마음 같은 걸 중재자인 양혜원 작가님이 잘 정리해서 에세이를 만들어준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혹시 관심이 있으시면 박완서라고 하는 작가가 왜 글을 쓰게 되었고 거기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성으로서 또 그 시대적 전쟁이라고 하는 그 시대를 거쳐오면서 말로 하지 못하는 고통, 저희는 전쟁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책으로만 읽거나 영상으로만 보았지 정확하게 얼마나 어떤 개개인의 고통이 있는지는 쉽게 짐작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약간이나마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대신 읽어드립니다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렇게 한 작가의 깊은 연구로 쓰여진 이런 책들에 대한 편견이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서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 또 이런 책들도 편견 없이 다양하게 읽어볼 생각입니다. 원래 저는 약간 자기계발충이었어가지고 <laughs> 자기계발서를 좀 많이 읽었었는데 요즘에는 문학을 좀 많이 읽고 있거든요. 이렇게 비문학과 문학을 다양하게 읽어야지만 사람이 메마르지 않고 인간을 좀 더 따뜻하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고 있습니다. 가을에는 많은 분들이 독서를 하실 텐데 여러분들 책장에는 어떤 책들이 있고 또 어떤 책들을 좋아하는지 궁금합니다. 저에게 추천해 주실 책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외진곳까지 찾아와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맞나? <laughs> 어쨌든 모든 한 분 한 분 감사하고요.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책을 읽으면서 건져올린 문장들을 필사한 만년필과 잉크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이번 책에서 건져올린 문장들을 필사한 만년필과 잉크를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펜은 파이롯트 프레라 F닙이고요. 저는 좀 강렬한 비비드 컬러로 선택했습니다. 베스트펜에서 구매했고요. 각인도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거의 저의 첫 만년필이고요. 입문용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잉크는 세일러 젠틀 구형 잉크고요. 오쿠야마라고 하는 좀 짙은 컬러의 가독성이 좋은 잉크입니다. 에세이는 이렇게 문장들을 막 많이 건져 올릴 때도 있지만 또 그냥 그 자체 통의 이야기에 집중할 때도 있어서 이번에는 간단한 문장들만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